네, 감사합니다. 아이고,
한편 식사를 끝낸 준호와 태호가 필라테스를 하러 왔습니다.
선생님 되게 아름다우시네.
안녕하세요.
아이고. 이게 필라테스를 하면 칼로리 소모가 돼요?
필라테스 자체는 뭐 달리기나 줄넘기처럼 유산소 운동으로 막 사- 칼로리 소모를 한다기보다는요,
음.
네.
체형을 바로잡는 거를 먼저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.
그렇죠.
그러면 체형을 바로잡고 칼로리 소모도 하게 할 수 있어요?
근데 필라테스에서도 가- 뭐
응?
죄송해요, 저희가.
아, 왜 제 배를 보고 오셨어요? 기분 나쁘게.
<laughs>
보기 좋아요.
아, 그래요?
보기 좋은 몸매를 위한 필라테스를 배워볼까요?
어, 내가 봤어. 이거 티비에서 봤어.
계속 이렇게 해요?
네.
아, 아니, 뭘, 이거 올라가지 못하면서 뭘 한다는 거야?
이렇게.
아랫배 조이고 힙 조이세요.
오,
그 상태에서
괄약근에 힘주고, 괄약근에 힘줘.
오, 못 내려가.
힙 조이고 옆으로, 옆으로
<laughs> 손 놔. 왼손 놔.
왼손 놓고 오른손은 그러면 허벅지 옆에 두실게요.
왼손 놓으라고.
왼손 놓으실게요.
그 다음 해.
우와, 이거 어떻게 해요?
옆으로 하나,
하나.
어,
오른손 옆으로 짧게 and 둘,
어, 이게 뭔 운동이에요, 이게?
옆구리 전신 운동이에요.
어,
잠시만요. 버티실게요. 다리를 아랫배 집어넣고 허리 세우시고 그렇죠.
오, 오.
어깨 넓게 하나, 후 마시고 준비.
야, 골반 돌아간 것 같은데, 지금.
교정이 되는데 우리가 골반이, 형, 형 약간 이런, 이거 하잖아.
어.
그거 안 좋은 거야. 어이구야.
어이구.
이번엔 어디에 좋은 자세인가요?
되게 쉬워 보이죠?
응.
해보실게요. 이번엔 복부. 가장 취약하신 분, 취약하신 분.
복부, 어, 예, 해, 해야 돼요, 저희, 예.
준호의 볼록한 복부에 좋은 운동이군요.
복부로 한 삼십 분 하죠, 뭐, 이거.
무릎 대실게요. 그렇죠.
우와! 이거를 몇 개나 하라?
세 개만 할게요.
형.
땀 난다고.
형, 한 열 개 하자, 진짜. 그래, 땀 난다. 무릎도 필해.
예, 조이실게요.
그렇지, 머리도, 형. 좋다, 그렇지. 아니, 무릎 펴면 안 되지.
어! 음, 음.
다섯, 여섯, 아, 그래? 어, 형, 열 개는 못해?
그러게 평소에 운동 좀 하시죠.
나서 발끝 천장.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말아서 바로 올라가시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척추 말아서 하나하나 쭉 올라가시는 거예요.
이거 그거네.
시작.
이지태가 한 거.
반대로 한 거지.
올드보이. 우와.
그래서 마시고 이제 골반 틀어지지 않게.
응. 우와. 선생님 지금 자랑하시는 거죠?
어이구.
우리한테 지금. 박현중장님 자랑하시는 거야.
어우, 형 좋다. 형 멋있다. 형 얼굴, 형 얼굴 들어. 표정 나오게.
우와. 이거, 이거 칼로리 지금 했는데 칼로리다.
김 사장님, 아직 한참 더 운동하셔야 해요.
숨 쉬어.
호흡하세요.
어, 칼로리 지금 나가는 거죠?
그쵸. 스트레칭 생각보다 굉장히 칼로리 소모가 커요.
오늘은 자기 스스로 좀 운동을 했더니 보람 찼어요. 어거지로 어제는 운동했거든. 어거지로. 막 성호 형이 막 시키고 옆에서 막 억지로 막 하라고 막. 근데 그래서 필라테스를 선택을 했죠. 그때 선생님도 이쁘고, 그리고 운동도 되게 되고 좋았죠.
둘,
요것만 계속 하면 되거든요. 이십 분 동안.
셋, 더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조금 더 세우실게요. 여덟, 아홉.
늦은 시간까지 필라테스로 권장운동 칼로리를 모두 소비한 김 사장님. 참 잘했어요. 한편 준현은 밤 늦게까지 광고 촬영이 계속되는데요. 맥주 광고인지라 맥주를 물 마시듯 마시는 준현 씨, 괜찮을까요?
아, 배 터질 것 같아, 지금. 빈속에 이게 뭐야. 아, 아, 어, 배불러. 오. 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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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이 맥주로 칼로리 다 때웠네. 큰일 났네. 배고파 죽겠는데.
준현은